신고해주신 EM10 RTX 2070 슈퍼 판매합니다. 게시글을 판매 가치가 없는 상품 사유로 운영원칙에 의해 조치하였습니다. 신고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더럽게 맛없는 감자칩. 바다소금 and 식초맛 영국 감자칩입니다. 더럽게 맛없어요. 복불복게임, 친구 골탕 먹이실 분 무료로 가져가세요. 또는 얼마나 맛없는지 궁금하신 분. 둘 다 안 가져가셔도 한 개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원하시면 와사비 맛도 같이 드릴게요.
제습기 판매. 더 이상 필요 없어. 그것은 완벽하게 작동한다. 2013년에 발매된다. 용량은 1일 10리터. 관심 있으면 받아도 돼. 나는 차가 있어. 너의 주소에서도 배달할 수 있어. 여기로 연락해.
3. 제습기 3.
너는 사고 싶니?
그렇다. 나는 그것의 구매를 원한다.
네, 가능합니다. 얼마를 지불하시겠습니까?
20분 안으로 나는 당장 갈 수 있다. 대신 조금 더 가격이 착해질 수 있는지?
응, 이제 와도 돼. 얼마를 지불할 것인가? 얼마의 할인을 원하십니까? 나에게 말해줘. 언제 올 수 있니?
나는 위치 원해. 나는 현재 지금 땡땡.
말해줘. 예약해야 돼. 다른 사람들이 많이 신청해서.
8만원 너 괜찮아? 어때?
좋아, 됐어. 나는 너에게 주소를 보낸다.
좋아. 나는 마치 총알 같아. 바로 갈 수 있어.
경기도 땡땡땡.
알았어. 10분 정도. 처음엔 컨셉러인 줄 알았으나 진 대한외국인.
강아지 잃어버리신 분.
대형 인형 리락쿠마. 작년쯤에 샀는데 집에서 입어보기만 하고 실사용은 못했네요. 해외 직구로 20만원 정도 주고 구매했는데 창고가 좁아서 판매합니다. 키 150에서 170 정도 적당합니다. 착용자 168. 직거래만 가능합니다. 사진은 지금 입어보고 촬영한 것입니다.
파마첵스 한 줌만 먹고 싶어요. 빵하고 교환 원합니다. 제 빵일을 해서 항상 빵이 남아도는데 빵하고 파마첵스 한 줌하고 교환하고 싶습니다. 도저히 사기는 무섭고 그냥 한 줌 정도만 먹어보고 싶어요. 빵은 그날 품목 보고 5개 정도 드릴게요. 너무너무 먹기 싫다 하니엔 빵 있음 그건 빼고 드릴게요. 뭐가 있을지 몰라서.
5년 후 나에게 양장 다이어리. 미래가 불투명.
일곱 난쟁이. 한 마리가 실종되었습니다.
인삼화분, 인삼 모양 화분입니다. 흔치 않은 디자인입니다. 문의 있으신 건 연락주세요. 도자기입니다. 크기는 왼쪽 거 60cm에 오른쪽 거 32cm 정도 돼요.
송중기 분양합니다. 태양의 후예 유행할 때 샀던 제품이에요. 사고 나서 후회했던 제품. 제 침대가 트리플 싱글이라는 걸 깜빡했네요. 잘 때 좁아서 한두 번 쓰다가 고이 모셔놨어요. 상태 최상급이고요. 순 오리털로만 들어가 있어서 푹신하고 너무 좋아요. 솜 따위 들어가 있지도 않고요. 취급 안 합니다. 물건의 크기가 커서 직거래 원해요. 애널 가능하니까 연락주세요.
열심히 쓴 일기장 판매합니다. 권당 3,000원에 판매해요. 안 쓴 일기장 아닙니다. 다 쓴 일기장입니다. 꿀잼 보장하고요. 나중에 제가 훌륭한 사람 되면 훨씬 더 높은 가격에 파실 수 있을 거예요.